이제는 나도 지쳐가나 봐. 벽에다 나를 하며 울고 있잖아.
마지막으로 표정 이쁘게 하나, 둘.
조두팔 TV.
안녕들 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은 조두팔이 민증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민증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민증사진 찍는다는 게 이제 곧 성인이라는 증거죠? 찍으러 갈 건데, 민증사진 찍으려면 화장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화장을 이쁘게 변신하고 올게요. 가고 있어요.
자, 마지막 하나, 둘. 마지막으로 표정 이쁘게 하나, 둘. 됐어.
안녕? 이쁘게 잘 찍었어? 이제 좀 꺼줄래? 꺼주라. <laughs> 부담스러우니까. 네, 여러분 지금 두끼 먹고 나왔고요. 지금 이빨에 잔해물들이 껴가지고 웃지를 못할 것 같아요. 치약 좀 해야겠더니 떡볶이 하나 먹으니까 이 이빨에 막 다 끼네요. <laughs> 이거 어디 가죠? 네, 노래방 갈 거고요.
네가 뭔데 날 아프게 하니. 끝나도 살아남을 거야 임마. 넌 말했지 여자라 수면 2년 R R R A. 근데 이미 5년째 꼭 붙어있지. 이제 네 바닥 밑바닥도 아닌 올해도 내년도 우리 거 복면 안 쓰고 다 물리쳐. 안녕 내 목에 눈물이 너지만 나는 아직 너와 노래중. 나도 너만큼만 헤어지고 싶어. 너는 어떻게 날 잊었는지 가르쳐줘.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요. 내가 너와 이별할 수 있어. 내가 너를 살 수 있을까? 나도 기다리는 동안 아무 말도 못해요. 노래 한 곡 받고 하나 둘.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높아 이혼 따위 생각한 적 없어 없어 없어. 하늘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라. 행복하고 하나 둘 셋. 산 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어, 맞아. 같이 놀 사람 만들래? 같이 놀 사람 만들래? 아니면 자전거 탈래? 이제는 나도 지쳐가나 봐. 벽에다 말을 하며 울고 있잖아. 조금 이따가 봐. 사실은 조금 외로워. 텅 빈 방에서 시계 소리만 들려.
불러야지. 영 몰라.
나도 모르게 툭 튀어나온 것들이 다 시계로 돌아서 어디로 가는지 몰라. Just moving. 어디로 가는지 몰라. 시동 걸어 부릉부릉. 걱정 안 하나 왜 걱정해 안 하나 왜
따라가서 부른 아직 이별 중인 나에게 그게 아닌 것만 같아서 다른 사랑 중인 너지만 나는 아직 너와 연애 중.
한 글자씩 부르기.
너무 행복하고 싶어. 가를 쳐자 나 아직도
이별하고 있지만 나도 너만큼 난 못해지고 싶어. 난
끝까지 안 맞네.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못해?
주머니 속에 날 넣고 다니면 정말 행복할 텐데.
이렇게 노래방을 다 끝냈고요. 이제 우리 어디 갈 거죠?
찾아주세요.
네, 이제 집 갈 거랍니다. 이제 집 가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할게요. <laughs> 네. 안녕. 안녕하세요. 드디어 집에 도착했답니다. 오늘은 되게 하루가 보람차고 기쁜 하루였어요. 재밌고 되게 좋은 하루였고요. 오늘 제가 증명사진을 보시다시피 찍었잖아요. 이런 말 하기 좀 뭐한데 미친년처럼 나네요. 미친년처럼. 되게 좋아요. 좋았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 제 하루 일과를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그럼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